안녕하세요. 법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등기법 제5장 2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00조 이의신청과 그 관할. 등기관의 결정 또는 처분에 이의가 있는 자는 관할 지방법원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제101조 이의 절차. 이의의 신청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등기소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하는 방법으로 한다. 제102조 새로운 사실에 의한 이의금지. 새로운 사실이나 새로운 증거방법을 근거로 이의신청을 할 수 없다. 제103조 등기관의 조치. 1항 등기관은 이의가 이유 있다고 인정하면 그에 해당하는 처분을 하여야 한다. 2항 등기관은 이의가 이유 없다고 인정하면 이의신청일부터 3일 이내에 의견을 붙여 이의신청서를 관할 지방법원에 보내야 한다. 3항 등기를 마친 후에 이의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3일 이내에 의견을 붙여 이의신청서를 관할 지방법원에 보내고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자에게 이의신청 사실을 알려야 한다. 제104조 집행부정지. 이의에는 집행정지의 효력이 없다. 제105조 이의에 대한 결정과 항고. 1항 관할 지방법원은 이의에 대하여 이유를 붙여 결정을 하여야 한다. 이 경우 이의가 이유 있다고 인정하면 등기관에게 그에 해당하는 처분을 명령하고 그 뜻을 이의 신청인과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자에게 알려야 한다. 2항 제1항의 결정에 대하여는 비송사건 절차법에 따라 항고할 수 있다. 제106조 처분 전의 가등기 및 부기등기의 명령. 관할 지방법원은 이의 신청에 대하여 결정하기 전에 등기관에게 가등기 또는 이의가 있다는 뜻의 부기등기를 명령할 수 있다. 제107조 관할 법원의 명령에 따른 등기. 등기관이 관할 지방법원의 명령에 따라 등기를 할 때에는 명령을 한 지방법원, 명령의 연, 월, 일 및 명령에 따라 등기를 한다는 뜻을 기록하여야 한다.
제108조 송달. 송달에 대하여는 민사소송법을 준용하고 이의의 비용에 대하여는 비송사건 절차법을 준용한다. 제6장 보칙. 제109조 등기사무의 처리에 필요한 전산정보 자료의 제공 요청. 법원행정처장은 전자정부법 제2조 제2호에 따른 행정기관 및 같은 조 제3호에 따른 공공기관의 장에게 등기사무의 처리에 필요한 전산정보 자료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 제109조의 2. 등기정보 자료의 제공 등. 1항 행정기관 등의 장은 소관 업무의 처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의 심사를 거치고 법원 행정처장의 승인을 받아 등기정보 자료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 다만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법원 행정처장과 협의를 하여 협의가 성립되는 때에 등기정보 자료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 2항 행정기관 등의 장이 아닌 자는 수수료를 내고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등기정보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다. 다만 등기 명의인별로 작성되어 있거나 그 밖에 등기 명의인을 알아볼 수 있는 사항을 담고 있는 등기정보 자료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해당 등기 명의인이나 그 포괄승계인만이 제공받을 수 있다. 3항 제1항 및 제2항에 따른 등기정보 자료의 제공 절차, 제2항에 따른 수수료의 금액 및 그 면제 범위는 대법원 규칙으로 정한다. 제110조 등기필 정보의 안전확보. 1항 등기관은 취급하는 등기필 정보의 누설, 멸실 또는 훼손의 방지와 그 밖의 등기필 정보의 안전관리를 위하여 필요하고도 적절한 조치를 마련하여야 한다. 2항 등기관과 그 밖의 등기소에서 부동산 등기사무에 종사하는 사람이나 그 직에 있었던 사람은 그 직무로 인하여 알게 된 등기필 정보의 작성이나 관리에 관한 비밀을 누설하여서는 아니 된다. 3항 누구든지 부실 등기를 하도록 등기의 신청이나 촉탁에 제공할 목적으로 등기필 정보를 취득하거나 그 사정을 알면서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여서는 아니 된다.
제111조 벌칙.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1호 제110조 제2항을 위반하여 등기필 정보의 작성이나 관리에 관한 비밀을 누설한 사람. 2호 제110조 제3항을 위반하여 등기필 정보를 취득한 사람 또는 그 사정을 알면서 등기필 정보를 제공한 사람. 3호 부정하게 취득한 등기필 정보를 제2호의 목적으로 보관한 사람. 제112조 삭제. 제113조 대법원 규칙에의 위임. 이 법 시행에 필요한 사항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한다. 여기까지 부동산 등기법을 모두 읽어보았습니다. 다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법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